나홀로 유령 전원주택. 여기 시골 마을에 전원주택지를 대규모로 닦아놨는데 유일하게 지어진 이 집마저도 공사가 중단돼서 유령의 집이 돼버렸습니다. 반갑습니다. 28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올빼미TV가 온 곳은 충남 천안시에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 택지를 대단지로 만들어 놨는데 분양이 제대로 안 됐는지 잡초들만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짓고 있는 이 집도 공사를 중단해서 폭삭 망해버렸습니다. 우리나라 어느 시골 마을에나 가보면은 이렇게 전원주택지, 택지 조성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뭐 분양이 됩니까? 대부분 이렇게 잡초만 무성하게 자라있고 택지는 버려져 있습니다. 죄 없는 나무들만 잘려져 나가고 또 토공공사한다고 산을 파헤쳐서 산사태 위험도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공사 중단된 지가 뭐 최소한 몇 년은 지난 것 같습니다. 뭐 건물 뼈대는 다 완성을 했는데 이렇게 흉물처럼 귀신의 집이 돼 있습니다. 밤에 보면은 저 비닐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바람에 나풀거리면은 엄청나게 무서울 것 같습니다. 응? 안녕. 먹을 거 줄까? 먹을 거 줄까? 안녕. 아마도 견본주택 이 집을 지으려다가 공사비를 못 받아가지고 유치권 행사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안 보이고 저 안에 개만 한 마리 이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사료도 있네. 진돗개 먹이는 사료네. 안녕. 안녕. 아이고, 자식. 아, 안녕. 아, 정말 똥도 싸놓고 막, 아, 난리네. 아이고, 냄새야. 물은 있나? 물이 없노? 아, 물도 있네. 아이고, 똥 냄새.
날씨도 엄청나게 더운데 이렇게 가둬놓고 개가 집을 지키게 하고 있습니다. 도시에 있는 개들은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고 있는데 이 개는 참 불쌍하네요.
야, 너 주인 맨날 오는 모양이지? 어? 주인이 맨날 와? 아저씨가? 아, 자식 그거요. 맨날 와? <laughs> 아, 아이고, 참, 니 혼자 불쌍하다. 동물 학대다. 그장? 야, 이다 가다 놓고 캐노. 아이고, 아이고.
유치권 행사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진돗개가 이 집을 지키면서 유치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살다 살다 참 별일이 다 있네요. 집은 공정률이 뭐 한 60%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야, 이렇게 완공도 못하고 폭삭 망했습니다. 여기 의자 보니까 예전에는 사람이 여기서 지키면서 유치권 행사를 했던 것 같고, 네, 운동기구도 있네요. 네, 운동도 하고 여기서 뭐 이 공사비 내놔라 이렇게 유치권을 행사하려고 한참 동안 여기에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네, 가스 버너도 있고, 야, 참 이 넓은 택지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고작해야 100년도 못 사는 인간들의 욕심이 대단합니다. 공사비 미지급, 아마 여기 이 집을 짓던 중소건설사에서 돈을 한 푼도 못 받고 이렇게 이 집을 지키고 있다가 이제 사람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기 택지 만든 사업자도 이게 뭐 땅이 분양이 돼야 이 견본주택 이거 지은 공사비를 줄 건데 분양이 안 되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다 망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또 눈에 띄는 게 있네요. 네, 초크 그물망인데 이거 쳐놓고 냇가에서 이제 물고기 잡는 거죠. 이게 제가 알기로 일반인들이 이거 그물 쓰면은 불법입니다. 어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쓰는 거죠. 여기는 그래도 보니까 잡초만 무성하게 나 있는데 분양 안 되고 오래된 그런 전원주택지 가보면은 나무가 자라가지고 이게 뭐 전원주택지인지 산인지 분간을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기 뒤쪽에는 컨테이너 분양 사무실이 하나 있습니다. 참, 이 땅도 좁은 우리나라에서 이런 전원주택지 쓸데없이 만들어 가지고 국토만 버려놨습니다. 이 여기에다가 그냥 농사를 짓는 밭이나 만들든지, 네, 지금 아무 쓸모없는 땅으로 이렇게 버려져 있죠. 이 넓은 땅에 나홀로 덩그러니 지어놓은 유령 전원주택, 이게 우리나라 지금 전원주택의 현실입니다. 이전 영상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전원주택지 이거 닦는 원가 있지 않습니까? 한 3, 40만원 밖에 안 듭니다. 그런데 여기 개발업자들 얼마 받습니까? 뭐 돈 100만원씩은 평당 받죠. 그렇게 바가지를 씌우다 보니까 이제 이런 전원주택지 인기도 식어버렸고 100년쯤 지나면은 이 전원주택지 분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뭐 아파트도 분양이 안 되는데 시골에 있는 이런 전원주택지 당연히 망하겠죠. 여기는 한 필지도 분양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분양이 됐다면 집은 안 짓더라도 텃밭 농사라도 짓는데 여기는 농사 지은 그런 흔적도 없이 잡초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부동산 버블 붕괴가 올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고 올빼미TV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